예, 저한테 처음 들어간 건가요, 형님? 제가 이거? 그러면 이제 아이디 사온 거네? 내가 이거 들어왔던 계정이니까. 이것이 얼마 정도 할지 모르시는 건데, 내가 이게 들어갔던 계정이거든요? 아이디 가려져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사온 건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들어갔던 거예요, 그러면. 아, 1대 본주예요? 그러면 예전에 내가 나한테 맡겼었네. 아, 4월 28일 날에 들어갔었네, 내가. 370방일 때. 4월부터 7월까지 해가지고 그러면은 60방을 올린 거네. 세 달 동안. 세 달 동안 60방 올렸네. 많이 올렸네. 아, 맞다고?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간 계정은 무조건 아이디가 가려져 있어요. 한 번 맡겨놨으면은. 그래서 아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아이디를 계정 주인이 바뀌고 전화번호 바뀌고 뭐 핀 바꾸고 똥을 싸도 가려져 있는 거는 가려져 있어요. 아, 내가 그때 템만 따로 팔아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영템 끼고 있구나. 아, 템 컬렉이 55네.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아이디를. 아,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이거는. 대검이라고? 대검인데 대검 무기가 없는데, 형님. 아니, 대검 무기도 하나도 없는데, 대검이라고. <laughs> 아, 하나 있네. 고드슬. 여기 있구나. 9짜리네, 그래도. 라울의 르이나 17전설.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
5전스 계정이거든요, 지금. 안타 3단이고. 돈은 내가 봐서는 엄청 많이 쓰신 것 같거든. 그래도.
한 3달 동안 그래도 못해도 한 300, 400은 넘게 쓴 것 같거든. 아무리 최저로 잡아도. 0개, 2개, 5개, 8개, 10개, 13개, 16개, 19개, 20개. 8티드가 775666이고, 3000, 5000, 8000, 11000, 13,000, 21,000, 25,000, 29,000, 32,000, 33,000, 한 75만원 정도? 한 75만원 정도 하겠네요. 템값이. 440방. 아, 컬렉이 근데 너무 낮긴 하다. 55. 오전스 55. 내실은 뭐 나쁘진 않은데, 에르위나도 있고. 지금 아까 들어간 것 중에 템컬렉 65짜리 하나 팔고 있거든요. 65짜리 그 오전스 계정 마검사. 마검사가 방어가 좀 더 낮아. 그거 아까 290 올려놨잖아. 템 해가지고 480 요런 거. 근데 요거는 이제 어소디그가 없어요. 대신에 이제 전템이 5개야. 뭐 이런 것도 있고. 템값이 지금 한 70 정도 해요. 70 정도 하고, 몸을 230점이면 300인데, 뭐 넉넉하게 350 정도 올려가지고 가장 비싸게 살려고 하는 사람? 근데 아마 300 언더로 팔릴 거예요. 300 받기도 힘들 것 같은데, 컬렉 때문에.
300 들어오면 팔아야 된다 봅니다. 350에 들어와서. 350이 max급으로 받는 것 같아요. 지금 시점에서는. 한 350에 올려서 300만 들어와도 가장 비싸게 부르는 사람한테 정리해야 될 것 같네요. 콜렉이 낮아서. 아마 좀 그래도 4월에도 300이었다고 했는데 보니까 지금 7월에도 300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쓴 돈이 300이 넘을 거야. 그러니까 4월에 내가 저거 300에 팔아볼라 했거든. 370방일 때. 300 해가지고 경매에서 안 나간 것 같은데 보니까 카톡 위에 올려보니까 지금 7월까지 해가지고 60방 올리고 내가 봐서 과금 못해도 한 500은 했거든. 근데 그대로 500은 그냥 날라가고 300 그대로 팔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감가가 좀 심한 거지. 그래도 그 당시에 전템은 팔아서 다행이다. 그 전템 제가 정리해드렸거든요. 만약에 그 전템 가지고 있었으면은 그 전템이 거의 50% 이상이 아니라 거의 60% 내려가기 때문에 4월이면은 그때 전템이라 정리한 게 다행이긴 하다.